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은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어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섬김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섬김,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때 섬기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먼저 된 자는 나중된 자를 섬겨야 될 것입니다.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섬김을 통하여 세상은 평화의 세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섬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자존심을 꺾어야 됩니다. 발을 씻기기 위해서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여러분, 발을 씻는 것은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낮은 종이 되어서 우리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서로의 발을 씻겨 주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발을 씻겨 준다는 것은 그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발을 씻겨 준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 겸손하게 대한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겸손과 낮음이 있는데 어떻게 그 공동체가 평화의 공동체가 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뜻은 아주 분명합니다. 평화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것은 섬김을 통해서 가능하다. 여러분, 우리는 섬길 때 서로의 발을 씻겨줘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발을 씻겨준다. 이것이 곧 주님을 섬기는 것이다. 너희가 어린아이에게 물 한 컵 떠다 주는 그것이 곧 나에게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서로에 대한 사랑입니다. 섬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섬길 때 여러분 우리가 보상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리턴을 기대하지 말고 섬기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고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우리가 정말 써야 될 것 쓰지 않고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하는 이 모든 것은 여러분 우리가 상을 받기 위해서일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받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기대하고 고난을 받았습니까? 그들은 상을 기대하고 고난을 받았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이 어떤 것일까요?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십일조를 하면은 물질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하면 물질의 복을 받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십일조가 마치 돈 놓고 돈 먹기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십일조 하면은 왜 복을 받습니까? 왜냐하면은 여러분, 물질에 매이지 않습니다. 10의 1조를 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삽니다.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10의 1조입니다.
여러분, 이 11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내 부족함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웁니다라는 고백이 10의 1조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물질에 매여서 아둥바둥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이미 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물질과 올바른 관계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 11조를 안 하고 하나님을 아예 믿지 않는 사람도 부자로 잘 먹고 잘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우리가 예수를 믿고 11조를 한다고 해서 그들보다 더 큰 부자가 된다라는 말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그릇이 있습니다. 이 그릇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11조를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믿음으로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히려 물질이 우리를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릇이 작아서 아주 큰 부자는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일에 헌신하고 봉사할 만큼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아야 되는 상은 물질의 그런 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면 우리가 천국에 가서 큰 집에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그만 집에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천국을 안 가봐서 얼마나 큰 집에서 여러분 우리가 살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천국도 그렇게 물질이 지배하는 사회라면은 그곳은 천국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돈을 머리에 이고 살아갑니다. 돈 앞에 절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걸 배금주의라고 말합니다.
돈 앞에 절을 하며 살아, 돈을 섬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오히려 여러분 바닥이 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굴러다니는 돌이 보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천국은 이 땅에서 우리가 머리에 이고 살아가는 것이 금이요 돈이라면, 천국에서는 발로 밟고 다니는 것이 금이요 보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도 어떤 물질적인 하나님께서 보상을 준다, 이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받을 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저는 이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를 위하여 믿고 헌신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이것만큼 우리에게 큰 상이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강과 희락이 있는 곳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 더 커지는 곳, 그 기쁨이 영원한 곳, 여러분, 그곳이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처럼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헌신한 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서 만왕의 왕 되셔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을 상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과 같이 여러분 보좌에 앉아서 온 세상을 통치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 상이 추상적으로 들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 안에서 실제적으로 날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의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하여 섬기는 것, 여러분, 주님의 말씀대로 섬기는 것, 이 땅에서 물질의 복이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여러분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섬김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섬겼노라, 내가 이렇게 했노라. 여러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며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여러분, 그것은 종이 해야 되는 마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생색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내가 섬기는 것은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종이 주인의 발을 씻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 일을 했다고 해서 주인이 우리에게 특별한 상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상을 안 준다고 해서 우리가 안 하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보낸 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보냄을 받은 자는 사도들입니다. 보낸 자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크지 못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순종하고 행했다고 해서 그들이 특별한 상을 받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내가 예수님의 종으로서, 내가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자로서 내가 그 일에 동참하고 그 일을 성실하게 믿음으로 행했다면 여러분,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곳 교회가 믿음의 사람들이 섬기는 이곳이 따뜻한 평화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피가 멈춰 있으면 사람은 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피가 온 몸에 돌기 때문에 여러분 몸이 따뜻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형제를 섬기고 그 형제가 또 자매를 섬기고 자매가 어린아이들을 섬기고 어린아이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할 때 여러분, 교회는 따뜻한 평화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 섬김의 특별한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특권이요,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 하는 자랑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는 좋은 집을 자랑합니다. 어떤 이는 좋은 직장을 자랑합니다. 어떤 이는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자랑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아버지 저희들의 섬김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섬김이 정말 주님께서 저희를 섬긴 것 같이 하나님 우리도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믿음으로 섬기는 이 섬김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섬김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아버지 몸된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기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노라. 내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주님의 그 섬김의 본을 저희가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보냄을 받은 자로서, 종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섬김을 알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교회 가운데 이러한 섬김이 풍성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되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서로를 아버지 발 씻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섬길 때 오히려 섬김 받는 것보다 기쁨이 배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 이 도시를 잘 섬길 수 있을까요? 아버지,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의 일에 저희가 마음을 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필리핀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금요일 날은 저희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여러 사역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사역, 수요 중보 기도, 또 매일 밤 쿠퍼루의 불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금요 기도 위해서 말씀 사역, 성경 통독하고 있습니다. 통독 가운데 은혜 주시라고 이런 기도해 주시고, 또 이런 우리 묵상 사역 가운데 은혜 주시라고 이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성경, 성경 원투원, 성경 공부 여러 가지 여러분 말씀 사역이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 이 두 가지로 저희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12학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전영옥 자매 또 시아버님 소천하셨습니다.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하나님 또 모든 절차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 우리 백상현 선교사님 일본으로 사역지로 돌아갑니다. 그럼 가서 또 귀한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를 의지하고 주를 믿고 아버지 헌신하고 나아가는 아버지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능력이 있든 능력이 없든 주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사역과 기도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전혁 자매 시아버님 소천하셨는데 그 가정이 정말 부활의 소망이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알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시고 예수 위에 헌신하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금요 기도회로 모일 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